갈 것인가 말 것인가 <laughs> 고민 중. <laughs> 아, 이제 좀 돌아가 볼까? 아, 많이 쉬었다 얘가. 아, 좀만 더 있다 갈까? 아직 50년은 살아야 되는데 이거 며칠 뭐 큰일 안 나는데. 자, 오늘은 <laughs> 오랜만에 카프리. 자, 여기 얼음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꺼낸 지 지금 10분 정도 됐는데 꽁꽁 얼어있네. 아, 좋다. 누가 이거 말을 좀 하라 그래가지고 말을 좀 하는 거예요. 소리가 아무 소리가 안 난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. <laughs>